마더텅 사십 쪽 십칠 번입니다. 자, 에이투 기체와 비투 기체가 들어있었는데 반응 완결시켰을 때 더 들어있는 기체 분자를 모형으로 나타냈대요. 그러면 어 보면 브이밀리에 들어있는 이에요.
네.
그러면 일단 반응식 만들어야 돼요. A 다 기체니까 아이고 기, 그 상태 뺄게요. 얘는 어떻게 나타낼까? 에이비쓰리 이렇게 나타낼게요. 그러면 지금 반응 후를 알려줬어요. 반응 후에 비투 있어요?
없어.
없는디? 에이투 몇 개 있죠? 두 개. 그럼 에이비쓰리는 두 개.
음,
그럼 이 중간 단계 예측해야 됩니다. 아, 잠깐만. 이거 만들 수 있겠네? 화학 반응식 계수 맞출 수 있겠는데?
네.
삼, 이 이렇게 되겠네?
음,
그러면 빠지고 빠지고 더해지겠네?
오,
근데 요 비율이 일 대 삼 대 이여야겠네?
네.
그럼 얘가 이잖아요? 원래 얘 없었으니까 이게 없다고 치니까. 그러면 이거네.
네.
그럼 처음에 A는 삼, B도 삼 몰 있었네?
네.
그러면 반응 전 실린더 속 기체 브이밀리에 들어있는 기체 분자 모형은 어? 에이투 세 개, 비투 세 개 딱 들어있겠네?
네.
그래서 정답을 딱 오 번 하면 틀리죠. 왜 틀릴까요?
음,
유명한 함정이었습니다. 이, 이 문제는. 요거 때문이었어요. 기체는, 기체는 부피랑 몰수랑 비례하잖아요.
음,
반응 후에 지금 브이밀리에 기체가 네 개 들어있죠. 분자수로 치면 네 개 들어있단 말이에요. 이 모형으로 치면. 그럼 반응 전에도 네 개 들어있어야 돼요.
네. 음,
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브이밀리로 치면 얘네를 반응 전에 지금 원래 몇 밀리였냐면 얘는 일 점 오 브이밀리였어요. 부피가. 왜? 여섯 개니까. 원래대로면 일 점 오 브이밀리 안에 지금 세 개씩 들어있단 말이에요. 근데 문제에서는 브이밀리만 조금만 빼오래. 그러니까 삼분의 이만 더러운 거죠.
네.
일 점 오 밀리미터 안에 세 개, 세 개면 브이밀리면 두 개, 두 개씩 들어있는 정답이 사 번이 되는 겁니다. 되게 많이 낚였어요, 이거.
어.